못 뽑아?
다, 다 뽑아.
펫이 뽑아?
뽑기권, 어, 다 써. 뽑고 싶은 순서대로 뽑아. 오!
뭐야, 새거 나왔어.
빵꾸 하나 맺었네.
마공이다. 아무짝에도.
어차피 뭐든, 음, 저것도 음, 법사 키워가지고.
아, 하긴. 나,
저건 원래 저거밖에 안 나오지 않아?
아니, 이게 나,
아, 희귀 나오긴 해. 어, 나 먹어봤는데? 나 먹어봤어. 저기서 희귀.
한 번,
음.
폰이 메인인 거
톤이 메인이야.
같아?
음.
아, 여, 열한 시에서 페이컨
고대? 오, 고대 이제 이쪽 저쪽 다 나오나 보네.
자리에
진짜 똥손이다.
<laughs> 나는 오늘 필이 아니고 너는
아, 아니? 그냥 뽑는 거지 뭐.
야, 그러면서 야 받을 때 해야 돼.
음.
아,
하다 보면 뭐 하나는 먹지 않을까? 음.
어?
진짜.
어?
오, 세 번째가 잘, 어, 눌러.
눌러봐?
세 번째가 잘 나오던데. 근데 사람들 왜 쟁하러 안 오냐?
그런 거랑 너. 에.
빡, 빡거리도 있어.
야, 성,
응.
없어.
좀 잘 뽑아서 채워봐. 아니야, 클래스 고대 두 개 있으면 천장이야.
아직 펫이랑
클래스는 다 천장 채웠지.
네.
아니, 저거 클래스. 아니, 오늘 투혼 뽑으려고 하는 거지.
놀아라, 난 간다.
결제 안 해요?
일등이 갈 거야.
아, 아,
응, 응.
음,
고생하셨어요.
바로 안 짤 것.
혼자 거지, 바로.
간우나,
이거 놀아줄 것도 아니라니까.
간우 뽑기 하는 중이에요. 근데 개 못 뽑음, 진짜.
야, 너 어제 묶어놨잖아.
어,
아, 야, 이렇게 했는데 이 많이
오. 맞아. 잘했네.
고대 두 개만 줘라. 아, 저 고대 확정 줄 때 그냥 다 뽑아야겠다, 클래스는. 대충 넣어.
네, 이거 마늘. 딱!
아, 희귀 뽑는 룰인가? 오,
이 이거 못 줘야 해요?
아, 꽉 찼어. 안 돌려도 돼. 꽉 찼어.
안 눌렸어. 왜 안 눌려 이거? 아, 이건 Y가 안 먹혀?
왜 안 눌려? 어, 그런 거 아니야?
클릭해야 돼?
어,
에라이
여기서만 Y 되잖아. 근데 여, 저, 도전권에서는 잘 안 나오더라. 확률 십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 그것도.
에라이 에라이 채채채.
응. 두 개?
하나?
응. 원래 빵 개.
하이! 응.
너무 잘 맞췄고.
얘가 하나 번밖에
응. 둘 다 실패해서 한 번 더 할 수 있을걸?
못하는 거 뭐?
<laughs> 아,
아!
오, 오.
<laughs>
뭐야, 고대 한 번 도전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아, 언니야.
열 개, 두 개 받으면, 어, 어차피, 음,
하나? 이게 뭐야? 처음 나도 이거
다 있지 않을까?
한 번 할 수 있는데 이거 할래?
아니, 해. 이따 뽑, 뽑기 하고 하던가. 지금 하던가. 어, 마음대로 해. 일었을 때 해. 어차피 천장 채우려고 하는 건데, 뭐. <clears throat> 오, 마음대로 해. <clears throat> 라이브 켜줘, 사람들, 간혹. 아, 내가 켜주면 되는구나.
야야야.
아, 이거 안 되는구나. 내가 마이크 하고 있어서. 간호가 켜야 된다.
아?
근데 저기 창바랑 다 어디 갔냐?
하나 찾지 말고
둘 다 없는 거 아니야? 음, 둘 다 없어.
살짝 빛, 하얗게 빛날 때가 있다고.
하얗네. 전설 뽑는 노하우인가?
될 것 같아. 아,
어? 괜찮아. 오늘 메인은 얘가 아니야.
그냥
음, 확장해. 어차피 나, 너, 뭐,
나 잘 못.
나도 없어.
영화 내거 한 번 들어왔어. 보고서 내 고대 돈이 없. 먹.
<laughs> 코제트원 잘 안 나오던데, 다들.
다른 보고
그니까 뽑아봐.
돈이도 있잖아. 어찌
고업진이다, 고업진. 그거부터 가자. 오늘 이거 뽑기 하다 가겠네, 집에.
<laughs>
으이?
야이.
오, 예티. 예티. 일단 영웅 하나만 더 먹자.
오, 새거 새거.
어? 개꿀. 세 개 나왔나? 오늘?
새거 하나, 아, 새거 두 개랑 지금 아, 뭐.
응. 희귀가.
새거
뭐야, 깜박질 안 해? 설자 가자, 설자.
해. 우리 계속 싸웠어, 지금. 여섯 시부터인가.
그래, 나만 안 싸운 거야?
어.
응, 아, 누가 봐도 아닌데? <laughs>
<laughs>
아,
한테 물어보.
콩깡이는
나는 죽여도 상관없다 생각해. 어차피 걔는 있으나 없으나 똑같거든.
그건 그러긴 한데.
응.
야,
오! 고대 먹었어.
아씨, 야, 고대 있네.
누, 누구 건데 이거?
레전드. 가끔 칠십오 레벨 찍으면 내 거.
야, 이꽁깡이 좀 신기한 거.
음.
돌려서, 돌려.
아니 뭐 작은 나는 똑같네.
오!
나는 없는데.
한번 돌려봐. 오, 고대. 고대.
그랬어?
아니, 고대, 잠시만. 이거, 콜렉, 뭐가 좋냐, 고대?
<coughs> 레미아, 무조건 레미아.
새로, 무조건 레미아야?
아, 레미아가 일 티어, 일 티어. 효과 자체는.
기공인데? 근데 이거 스킬 피해 증폭 오 점 칠 퍼센트인데?
터지는 스킬을 봐야지. 이번에 새로 나온 걸 내가 안 봐서 모르겠는데 원래 세 마리 있었던 거는 원래 있었던 건 무조건 닥치고 레미아.
시야 차단인데, 이거. 실명의 시야 차단인데?
레미아가 날 것 같은데? 레미아가 침묵이랑 배려불가예요, 효과가. 상대가 스킬을 못 써. 스킬을 못 쓰고 배려불가.
맞아. 그- 근데 그 근접이 좋은 거 아니야?
이게 사람들 전부 다 근데 레미아가 좋다고 하던데? 근데 나도 그렇게 보이는데? 그 생각보다 스킬 못 쓰는 게 차이가 커가지고.
그런가? 이알 쌤이 없긴 하네.
아이씨,
아, 레몬이한테 쌤 줘야 되는데?
아, 일단, 아니, 일단 놔둬봐. 일단 놔둬보고 한번 고민해봐, 일단 그러면. 나 같으면 돌려서 무조건 일단 돌렸어. 어찌됐든 간에 쿠르칸 이미 있잖아. 필요가 없어, 일단.
이기 돌리긴 해야 돼. 어, 한 번은 돌려야 돼. 예티랑 오도크랑 괜찮네? 걸레?
내 투어는 개똥망했는데 지금.
음.
<laughs> 일단 한 번 돌려보자.
어이가 없,
가나 한번 돌려봐.
어이,
이제 첫, 두 번째 모델을.
내도 없.
설마 뭐 다섯 번 돌리고 이럴 거 아니겠지?
뭐야?
짜증.
스콜라핀이네.
스콜라페. 아, 스콜라페. 기다려봐. 아, 이거는 필요가 없긴 하다.
응.
레모나.
응? 네.
응. <laughs>
<laughs> 네.
아홉 시까지 모이는 거 아니야?
삼천오백 원.
그러니까, 아, 근데 우리 왜 안 모이냐고. 아홉 시에 썰자 한다며.
아니, 창바가 없어.
그
없,
상바 형이 제더병 시킨다고 했어, 근데 아까.
맞아. 대답이 양파 불. 애들 한 어?
입구에 없잖아.
음, 쓸 필요 없고.
아니.
아, 확정은 안 했구나. 예티 오도커. 애매하다.
우리 연합애들 인터에서 싸우고 있대. 신, 신규 맵에서. 거기나 지원 갈까? 사람 없으니까.
그게 나을, 그게 나을 듯. 간호 아직 뽑기 남았으니까 뽑기 해봐. 이 뭐야. 좋은 확정 있다. 또 뽑고. 김가은 씨, 남은 거 뽑아봅시다. 저게 다였나?
네.
하나 남은 건가?
네, 이거.
영웅.
아 그래서 썰자 하겠다는 거 안 하겠다는 거야 도대체.
너 다 있잖아.
영웅 한 번씩만 돌려보자. 저 빈 곳 컬렉 새로 나왔잖아.
뭘 다,
한 번씩만. 오백, 오백짜리. 확장하지 말고
아이고, 아이고.
돌려서 빵꾸나 채워보자.
아이.
아, 받아, 받아. 아니, 레벨업 해야 돼, 이거. 잠시만, 예티 두 개지. 오더워크만 돌려보자. 예티 두 개 넣으면 어차피 레벨업 하거든.
어? 오, 대박.
오, 오, 컬렉. 이거 하고, 잠시만.
나?
얘는 받아야 돼. 어. 잠깐 이밖에 안 올라? 잠시만, 이거는 예티가 사 레벨이 된단 말이야? 이공사 하면 괜찮은데? 그럼 받아서.
얘는
어. 어, 뭐야, 뭐야.
아.
왜 올라? 괜찮은데. 컬렉 많이 오르네. 컬렉 다 차서 그럴걸? 아, 근데 더 오를 거야. 됐어. 끝났어, 이제.
없네.
아니야, 걔, 걔는 더 돌리게.
어,
어.
야.
확정. 어. 다, 다 있어?